그 1차 시험에서 70점 맞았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라고 하는데 한 70점 조금 넘었으니까 고득점을 했고, 다른 문제도 이제 몇 개 그 교수님이 이렇게 찍어주는 문제, 그 다음에 제 나름대로 어떤 그런 문제 해가지고 새롭게 그 이슈되는 문제들을 한 세 문제 정도 또 맞췄어요. 세 문제 정도. 그렇게 그때 맞췄던 문제가 LED 동영상, 동특성, 그 다음에 PLS 조명, 그 다음에 BLDC 모타. 자, 지금 벌써 90일이면 지금이 106회입니까? 106회? 15회가 지났으니까 벌써 5년 지났죠. 벌써 5년. 5년이 지나서도 이걸 얼마나 제가 준비를, 이건 나오면 맞춰야 되겠다 하고 준비했던 것이 딱 나온 것을 맞춘 걸 안 잃어버리겠습니까? 그만큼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정보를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네, 안전에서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중간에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강의하는 학원에는 그 건축전기를 강의를 하는데, 이 학원 <laughs> 말고 다른, 죄송합니다. 자꾸 비교가 돼서. 거기서는 이제 조명학회지, 조명학회지에서 1년에 한 서너 문제 정도 시험이 나옵니다. 그래서 조명학회지에서 나올 만한 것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문제화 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기도 하고 그러는데, 안전은 뭐 그렇게까지 그 새로운 것들은 많이 안 나오니까, 중간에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요 최